안녕하세요. 네이버의 블루오션입니다. 이제 포켓몬스터 불가사의 던전 4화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저번에는 야나프하고, 지금 그게 아니라 저번에는 곤율랭이 피카츄한테 박아서 아무래도 파란 보석 5개를 훔쳐갔던 것 같은데요. 이제 이번 화에서는 그 보석들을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야나프, 야차프, 바오프가 말을 하는데요. 한번 대화를 해보겠습니다. 얘네들은 포스트타운을 처음 와봤다고 하네요. 그럼 피카츄랑 얘기를 해보면, 피카츄는 분명히 보석들을 가져왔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난지 어리둥절하네요. 그래서 일단 지금 계획은 스토니 케이브에 다시 가가지고 보석들을 가져가는 건데, 피카츄가 뭘 봤네요? 곤율랭이 문 앞에서 어리둥절하고 있습니다. 지금 순이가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지 찾았네요. 만약에 지금 수댕이가 생각한 게 곤율랭이 피카츄에 박으면서 피카츄가 보석들을 떨었을 수도 있으니까 곤율랭에 가서 물어보자고 하는 겁니다. 피카츄가 줬다고 하네요. 곤율랭을 쫓아가려는데 뒤에서 누가 부르네요. 얘네들은 토세골의 부하들인데요. 얘네들이 왜 왔을까요? 제 포켓몬이 곤율랭인데요. 얘네들이 곤율랭을 쫓아갈 거냐고 물어봅니다. 얘네들은 곤율랭이 어디 간지 안다 하네요. 그래서 곤율랭은 이제 헤이지 패스, 그러니까 안개 낀 길 해석하면 바로 그래서 헤이지 패스라고 또 던전이 있나 보네요. 그래서 하여튼 거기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안개를 꼈으니까, 안개 낀 던전이니까 좀 시야가 잘 안 보이겠죠? 하지만 지금 이 대화, 그거는 일단 나중에 얘기하고요. 던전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하고요. 지금 무슨 일이 말을 하고 있냐면 피카츄가 아무래도 토세골의 부하들이 생각하는 법으로는 아무래도 곤율랭이 보석들을 훔쳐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아무도 곤율랭이 훔쳐갔다고 추측을 하는데요. 피카츄가 그걸 어떻게 아냐고 물어보니까 토세골의 부하들이 이제 당황해서 도망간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파란 보석들을 찾으러 가려면 헤이지 패스로 가야겠죠. 그래서 이번이 이제 또 미스터리 던전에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헤이지 패스로 출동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헤이지 패스로 go go. 그래서 헤이지 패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동굴이네요. 동굴 여러 개가 있네요. 엄청 올라가야 돼. 그러면 여기 나무들이 반짝반짝거리는데 이 반짝반짝 나무는 뭘까요? 이 위에 올라가면 저 나무들이 하나씩 올라가나 봅니다. 그러면 버튼 두 번째를 눌렀으니까 이제 여기 다분이가 있네요? 뭐야? 싸우는 포켓몬이에요? 뭐야? 친구인 줄 알았는데? 헐. 그러면 우파한테 물공격을 쓰니까 우파의 특성으로 회복이 됐네요. 그러면 물공격은 안 하고요. 우파를 쓰러뜨려야겠습니다. 머리 위에 화살표는요, 제 보통 스탯이 낮아졌다는 뜻입니다. 다분이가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다분이가 아니군요. 우파가 자꾸 꼬리 흔들기를 해서 제 방어력을 낮추네요. 피카츄가 전기 공격을 해서 이제 쓰러뜨렸습니다. 그럼 세 번째 나무도 찾았고요. 이제 나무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건 아이템이네요. 이거는 아니고요. 어떻게 올라가죠, 저기를? 점프가 뭐야? 점프.
아, 그냥 A 버튼을 누르면 되네요. 아, 무슨 점프 버튼이 따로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이제 헤이지 패스 2층에 들어왔습니다. 아, 저기 우파가 있네요. 우파는 물타입 포켓몬이니까 피카츄가 전기를 공격을 해줘야 하는데요. 아, 피카츄 꼬리 흔들기 말고 전기 공격을 해줘야지. 이거 피카츄가 전기 공격하게 따로 세팅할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아, 이렇게 선택할 수 있네요. 이건 쓰지마. 넌 공격만 써주면 난 thank you. 됐습니다. 피카츄가 이제 공격 기술만 하게 선택을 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메뉴에 지도가 인지 봐야겠네요. 아, 예, 이거는 포켓몬의 상태고요. 이건 뭘까요? 아, 이거는 그냥 땅판을 보여주는 거네요. 여기는 빨리 저장. 이건 세팅 던전 상태. 이게 뭘까요? 아, 던전에 지금 어떤 기술이 있나 보여주는 거네. 아, 지도가 없어요. 지도가 있어야지 내가 뭘 하든 말든 하는데. 뭐야 이게? 아, 아이템이군요. <laughs> 포켓몬인 줄 알고 물대포를 썼습니다. 그래서 일단 반대쪽으로 쭉쭉쭉쭉 가보면 길이 없네요. 저기 두루보고 있습니다. 두루보 나한테 와라! 그럼 내가 방어력을 낮췄고요. 실뿐기를 했네요. 제 스피드를 낮췄습니다. 두브로가. 전 계속 태클해서 쓰러뜨리고, 아, 우파! 아, 제발. 우파 또 나와요. 우파가 물폭탄을 썼고요. 저는 데미지를 안 받았습니다. 우파에게서. 그래서 원래 이 불가사의 던전은 지도가 없나봐요. 아, 계단을 찾았습니다. 한 칸 올라가고요. 그럼 3층에 왔습니다. 아, 다시 밖으로 나왔네요. 그래서 나무를 한 개 올렸고, 아, 이번에도 3개가 있습니다. 두 번째도 올렸고요.
아이템? 뭐야? 아, 또! 피카츄가 건드려가지고 우파랑 싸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포켓몬을 쓰러뜨렸고요. 이제 세 번째 나무가, 아, 여기 있네요. 저기 체리꼬가 보입니다, 위에. 체리꼬랑 싸우면 안 돼. 네, 체리꼬랑 안 싸우네요. 두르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체리꼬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일단 위층으로 올라가고요. 4층에 왔습니다. 아이템을 얻었고요. 뭐야, 다분이가 나왔네요. 다분이 미안하지만 넌 쓰러져야 돼. 다분이가 쓰러졌습니다. 아, 우파네요. 야, 아씨. 아, 제가 우파의 특성을 까먹었습니다. 아, 우파 두 마리가 저를 이제 공격하네요. 하지만 피카츄가 저를 뒤에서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제 체력이 이제 위에 보이는 것, 아, 레벨업을 했습니다. 체력이 38이네요. 55에서 레벨업을 했고요. 피카츄도 레벨업을 했습니다. 제가 레벨업을 할 때 피카츄도 같이 레벨업을 하네요. 그래서, 아, 제 악타입 공격이 다 기술 포인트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몸통 박치기로 이렇게 쓰러뜨렸고요. 아, 계단을 되게 빨리 찾았네요. 뭐야, 저렇게 멀리 쏠 수 있어? 두브로가 7분기를. 하지만 미안, 나는 올라갈 거야. 조언이 주네요. 저의 목적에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거 멀리 있진 않네요. 아, 저 박스는 또 뭔가요? 아, 던전 안에 그 보관 박스도 있네요. 아, 보관 박스를 찾으면 저장도 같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전 저장을 해야죠. 일단 돈은 중요하니까 다 넣어놓고요. 넣기. 다 넣고요, 돈을. 그 다음에 저장도 해야죠. 저장이 얼마나 중요한데 가다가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잖아요.
저장했고요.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5층으로 올라왔는데, 아, 위에 또 두 그루가 있네요. 아, 그리고 아까 저장하는 장소에 갔더니 이제 제 기술 포인트가 다 찼습니다. 좋네요. 기술 포인트가 다 찼으니. 돈 없고요. 아, 우파. 우파 제발 그만 나와. 우파야, 그만 나오면 내가 좋지. 우파하고 두루보하고 다분이밖에 없나봐요, 이 던전에는. 아, 계단도 또 빨리 찾았습니다. 되게 빨리빨리 진행되네요, 게임이. 아, 저기 곤율랭이 있습니다. 빨리 곤율랭을 쫓아가야죠. 수댕이가 누가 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돌 뒤에 숨기로 합니다. 응. 수댕이가 피카츄 보고 속삭이라고 하네요. 말을 크게 말하지 말고. 저거는 토세골? 저 나무꾼이래. 집 짓는 사람이잖아요. 토세골하고 곤율랭이 같이 거래를 하는 것 같네요. 응, 곤율랭이 이제 도둑인가 봅니다. 지금 비밀 거래를 하네요. 지금 토세골이 피카츄하고 토세골의 계획이 피카츄하고 수댕이에게 보석을 더 가져오려고 하는 목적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곤율랭이 좀 가슴 아파하네요. 그 토세골이 자꾸 보석을 더 가져오라 가져오라 하는데 곤율랭은 더 왜 집을 안 지어주냐고 슬픈 모습을 지어줍니다. 그래서 토세골이 자꾸 사기를 치니까 곤율랭이 되게 슬퍼하네요. 결국엔 곤율랭은 착한데 토세골이 나쁜 애네요. 토세골이 곤율랭에게 시켜가지고. 근데 이제 피카츄하고 이제 수댕이가 같이 나왔습니다. 오, 노래가 갑자기 바뀌었네요. 아, 토세골이 자꾸 나쁜 말을 합니다. 그래서 곤율랭이 이제 나를 잘 따왔다고 욕을 하네요. 아, 욕보다 그 나쁜 말도 하네요, 곤율랭이. 그래서 피카츄가 지금 기분이 안 좋아서 싸우자고 하는데요. 그래서 결국에 싸우게 될까요? 헉, 보스 전투인 것 같습니다, 이제. 어이쿠야. 잠시만. 난 준비가, 아. 일단 뭐 싸워야죠. 일단 전 곤율랭을 먼저 쓰러뜨리겠습니다. 곤율랭 집중 공격, 아, 곤율랭은 일단 쓰러뜨렸고요. 아, 피카츄가 이제 쟤를 마비시켰습니다. 토세골을. 그러면 일단 저는 안전하기 위해서 포켓몬의 피카츄의 상태를 보겠습니다. 피가 24, 58에서 24 남았네요. 피카츄가 데미지를 많이 받았고요. 전 별로 안 받았습니다. 피카츄 마비 잘했어. 데미지 엄청 받고 있어 지금. 피카츄 죽여! 아, 쓰러뜨렸습니다. 다행이네요. 저 한 방 맞으면 쓰러질 뻔했어요. 피가 17밖에 안 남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곤율랭과 토세골을 쓰러뜨렸습니다. 토세골이 더 싸우려고 하는데 부하들이 와가지고 말리네요.
그래서 이제 토세골이 자기 부하들이 자기 자신이 이걸 계획한 걸 다 알려준 걸 이제 알아차렸네요. 이제 좋은 노래가 나온대요. 이제 부하들이 토세골을 설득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제 나쁜 짓을 하지 말라고. 나쁜 짓은 더 이상 하지 말자고 하네요. 정직하게 전처럼 일하자고. 토세골을 근데 말을 안 듣네요. 부하들을 한 대 한 대씩 쳐가지고 이제 도망가는 건가요? 네, 던전 안으로 들어가네요.